안녕하세요, 비누입니다. 네일이 너무 더러워서 슬슬 창피하네요. 아, 여러분 제가 요즘 안경 스타일링에 완전히 빠져가지고 이렇게 하고 한 날 안경을 쓰고 다니는데요. 안경을 요즘 많이 쓰다 보니까 패션 안경들이 점점 쌓여가고 있거든요. 근데 또 K-힙 크리에이터인 제가 이렇게나 좋아하는 안경을 안 꾸미고 넘어갈 순 없겠죠? 근데 그냥 국뽕 안경보다는 좀 더 힙하게 마치 젠틀몬스터에서 출시될 듯한 쇠맛 낭낭한 geek chic 국뽕 안경으로 재탄생시켜 직접 모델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eek chic 느낌을 살리기 위해 안경은 무테 안경 중에서 선택했고요. 더 차갑고 쇠맛 낭낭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금색보다는 은색테로 골라봤습니다. 너무 기대되시죠? 안경 알 쪽은 깔끔하게 비워두고 여기 안경 다리 부분을 화려하게 꾸며주려고 해요. 젠틀몬스터 화보 안경들을 보면 다양한 디자인이 많지만 여기 안경 다리에 포인트를 화려하게 주는 안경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꾸며보겠습니다. 안경 다리를 꾸미는데 끈이 나와서 놀라셨나요? 은색 안경 다리에 쇠맛 나는 크롬 매듭 장식으로 채워주고 싶었는데 제가 은 공예를 배운 적도 없고 대체 어떻게 하면 크롬 느낌이 나면서 간단하고 가볍게 매듭 모양을 표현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그냥 매듭을 진짜로 써버리면 되겠더라고요. 좀 볼드한 디자인을 위해서 이 점 이 밀리미터 단단한 전통 매듭끈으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매듭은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국화 매듭으로 정해줬어요. 딱 보자마자 전통 매듭이 특징적으로 보여졌으면 좋겠어서 국화 매듭을 메인으로 밑에는 도래 매듭, 생쪽 매듭으로 간단하게만 꾸며줬어요. 안경 다리에 꾸며질 부분이 귀에 걸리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이렇게만 구성해줘도 꽉 찰 것 같네요. 안경 다리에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예요. 요거를 양쪽 다리에 꾸며주기 위해 똑같이 한 개 더 만들어놔주고 얘를 이제 딱딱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꼼수를 쓸 겁니다. 지금까지의 저의 영상은 전부 따라하라고 만든 영상이지만 오늘 영상만큼은 위험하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이 매듭끈을 딱딱하게 고정시켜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본을 떠서 틀에 찍어낼까, 젤이나 아크릴을 매듭 모양으로 갈아서 아예 처음부터 만들어버릴까 다양한 고민을 하다가 정말 야매로 강력 접착제를 끈에 먹이면 이 접착제가 끈 속까지 침투해 속부터 딱딱하게 고정되겠다 싶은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묽은 글루가 필요했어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강력 접착제를 막 오픈해 아주 신선한 글루를 꼼꼼히 부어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위험한 건 제가 할게요. 사실 이게 가능할지 안 할지 머릿속에서 상상만 하고 실행에 옮긴 거라서 그저 작품을 위한 작품이라고만 생각해 주시고 오늘은 재밌게 그냥 지켜봐 주십시오.
이렇게 두 쪽 다 글루를 먹여서 잘 말려주고 있고요. 마스크랑 보안경도 꼭꼭 잘 쓰고 안전하게 진행했습니다. 이게 속부터 단단함이 채워지되 겉표면은 매듭끈의 자연스러운 결이 잘 표현됐으면 좋겠어서 해본 도전인데 너무나 예상대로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서 만족스럽네요. 얘네를 안경 다리에 올려줘야 되는데 안경 다리를 잘라서 이 장식을 이어 붙일까 그냥 안경 다리 위에 얹을까 고민하다가 안경 다리를 잘라서 얘로 이어 붙이는 작업을 하게 되면 일이 너무 커질 것 같은 거죠? 그렇다고 그냥 안경 다리 얘를 턱 올려버리기에는 안경이랑 너무 따로 놀고 완성도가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매듭도 딱딱하게 굳어서 고정돼버렸겠다. 안경 다리 모양대로 갈아 자리를 만들어서 안경 다리에 쏙 꽂으면 되겠더라고요. 안경 다리와 비슷한 굵기의 비트를 사용해 길게 길을 터줄게요. 손잡이로 사용한 긴 끈 부분 제거해주고요. 크롬 컬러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처음부터 일부러 검은색의 끈을 골라서 사용한 거거든요. 근데 글루가 닿으면서 백탁 현상도 일어났고 광도 좀 나고 해서 검은색 물감으로 한번 전체를 덮어 광까지 죽여주겠습니다. 매듭끈이 이렇게 완전히 딱딱한 파츠가 되니까 느낌이 새롭네요. 구석구석 꼼꼼하게 채색해준 다음 안경 다리에 연결해줄게요. 매끈매끈한 부분에 바로 부착하게 되면 유지력이 떨어질 수 있어서 부착해줄 위치에 가볍게 샌딩해주고 글루로 깔끔하게 부착해줍니다. 여기에 이제 쇠맛 가득 넣어주기 위해서 은색으로 칠해줄 건데요. 제가 또 추천받은 새로운 마카가 있어요. 완전 거울처럼 메탈릭한 발색이 나오는 은색 마카라고 해서 냉큼 구매해봤거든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잉크를 뽑고 조심스럽게 조금씩 칠해볼게요. 와, 여러분 이겁니다. 이건 그냥 진짜 은이에요. 제가 지금 매듭의 결을 살려놔서 좀 매끄럽지 않은 질감 위에 발색돼서 그런지 화면에서는 완벽하게 티가 나진 않지만 실물로는 그냥 거울 그 자체예요. 어, 이거 어마어마한데요? 은보다는 크롬처럼 조금 더 다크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일부러 바탕을 검은색으로 만들고 양각 부분만 메탈릭하게 채색해 쇠맛을 이만 퍼센트 채워주겠습니다. 점점 크롬 재질로 바뀌고 있죠? 양쪽 전부 빠르게 칠해줄게요. 이 마카가 다른 마카랑 다르게 완전 메탈릭하잖아요. 그래서 건조하는데 꽤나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건조되기 전에 함부로 만지면 메탈릭한 표면이 망가질 수 있어서 다 칠하고 안전하게 한 시간 이상 건조시켜주려고 합니다.
건조되기를 기다리는 동안 이번 안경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갓끈 안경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갓끈은 여러 번 만들어서 다시 보여드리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은데 만든 것만 보여드렸지 재료나 방법적인 부분들은 설명을 하나도 안 드렸더라고요. 사용한 끈은 팔찌 만들기나 매듭 키링 만드실 때 많이 사용하시는 영 점 오 밀리미터 매듭끈 검은색을 사용할 거고요. 길이는 이 미터 이상 사용할 거예요. 넉넉 잡아 이 점 오 미터 정도 잘라놓고 절반으로 딱 접어준 다음 고리 부분을 만들고 도래 매듭을 지어줍니다. 그 밑에 포인트로 생쪽 매듭, 삼정자 매듭, 나비 매듭까지 지어주고 이 밑에 줄줄이 흑백 비즈를 끼워서 갓끈을 만들어줍니다. 비즈와 비즈 사이에는 도래 매듭으로 끊어서 사이를 벌려줄게요. 긴 갓끈을 전부 비즈로 채우면 너무 무거워서 안경이 턱 끝에 가 있을 거예요. 끈 한쪽 끝도 매듭을 지어서 대칭으로 만들어줍니다. 안경에 걸기 위해 양쪽 끝에 랍스터 고리를 걸어주고 안경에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주변 구멍에 은색 파츠들을 추가로 화려하게 달아주면 젠틀몬스터 스타일 국뽕 안경 리폼하기 완성입니다.
와, 진짜 너무. 와, 이거 진짜. 어, 그냥 귀를 뚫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어,
눈곱 붙었어요, 눈 밑에.
와, 진짜. 어, 혈액순환 너무 잘 돼, 지금.
음, 지금 건강. 그쪽이 아픈 거면 위가 좀.
와, 그냥 다 아픈데.
<laughs>
온몸. 아우, 귀 진짜.
왜 아프지?
진짜 건강에 안 좋은가?
그럼 더 끼고 있어야 되지 않아? 자극해줘야 되지 않아?
근데 건강까지 안 좋으면 난 진짜 좋은 게 없어, 지금.
응, 없어.